이 코로나 시대에 다들 답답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이 차 마시는 이제 습관이라고 할까?
예.
아니면 이런 그 집에서 차 생활을 즐기면 이 답답한 집콕 생활이 좀 더 풍요로워지는 느낌이지 않겠습니까?
어, 예를 들어서 집에서 그냥 앉아가지고 무료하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또 차를 즐기면은, 차를 즐기면은 그 시간적인 게, 커피는 우리가 드립을 한다든지 뭐 어쨌든 뭐 믹스를 한다, 하든지, 커피는 커피잔 머그컵이든지 뭐 어떠한 컵이든 간에 한 잔 하고 나면은 두 잔, 석 잔 하기 힘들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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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계속 먹기는 어렵죠.
연달아서 계속 먹, 한 자리에서 그것도 둘이 서에 앉아가지고 혼자도 마찬가지고.
그렇죠. 예, 예, 예,
근데 차는 한번 이렇게 그 찻잎을 넣고,
예,
어, 요 정도 찻잎 같으면은 물을 한 최소한 한 이 리터 이상은 우려 먹을 수가 있어요.
예, 예,
뭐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까지 하면은.
예.
그러면은 그게 우리고 우려서 뭐 따라서 먹는 시간, 이걸 쭉 하면은 삼십 분, 한 시간은 그냥 가버려요.
그렇죠.
예. 이게 무료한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일상화 돼버리면은 굉장히
예. 답답한 집콕 생활을 좀 풍요롭게, 좀 답답하지 않게,
그, 그렇지, 그렇지. 또 이제 내부적인 즐김을 찾는 거지.
예.
예.
게다가 또 차는 몸에 이롭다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예, 몸에 이로운 것.
이제 이런 차는 어쨌든 우리 몸에 있는 중금속을 또 배출을 하고, 쌓여있는 중금속을 배출할 수 있는 게 차밖에 없, 없거든.
예, 예,
뭐 학교에서는 뭐 누차 이렇게 나온 얘기고, 그 다음에 아무리 좋다고 좋다고 해도 이걸 한두 번 먹어가지고 효과를 바라는 거는 좋은 것도 아무리 좋은 것도 힘들다.
예, 예, 예,
그래서 이거는 생활화가 돼야지. 일종의 생활화 일편의 그 자기 그 생활 패턴에서 한, 한 꼭지 생활이 되면은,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서 차를 마시는 시간이라든지, 바쁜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퇴근을 해야 돼요.
예, 예,
퇴근 후에 뭐 티타임을 저녁 시간 후에 가진다든지, 이렇게 하면은 어, 오히려 더 대화에 이렇게 앉은 사람들끼리, 가족끼리 앉아 있으면 또 대화의 장이 훨씬 더 열리고, 뭐 대화가 되다 보면은 서로 소통이 된다는 얘기거든.
예. 그렇죠. 대화를 하게 되죠. 예, 예. 술, 술자리보다 오히려 더, 그렇죠.
훨씬 더 건전하죠. 술자리는 어, 술 먹고 돈 많이 들고 술 먹고 뭐 싸움 일어나고 그런 경우도 있죠.
그렇죠. <laughs> 예,
뭐 술 먹고 음주운전 해가지고 뭐 폐가 망신하고.
예.
그런데 이제 차를 아무리 많이 마시고 마셔도 폐가 망신하지는 않죠.
오히려 몸에 이로운 것이니.
그렇지. 그리고 이제 차를 마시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게 뭐 가족 간이든지 우인 관계든지 지인들이라도 어 상당히 재밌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. 차에 대한 주제만 가지고 얘기를 해도 어 내가 모르는 것도 또 상대방으로 인해 가지고 지식을 얻을 수도 있고, 또 그만큼 내가 또 얻은 걸 또 다른 차자리 가가지고 내가 들어서 정리한 걸 이렇게 얘기해 줄 수도 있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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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차의 세계는 물론 뭐 주의 술의 세계도 음. 굉장히 그 역사도 깊고 폭이 넓겠지만은 차는 아무리 마셔도 건전하고 그 다음에 소통이 처음부터 끝까지 소통이 다 평온하다는 것.
예.
음. 술자리는 깊어지 길면 길수록 어, 오히려 이제 예, 절정 타임이 있죠.
점점 점점 up되다가 오버되는 부분이 있죠. 예,
그 그걸 이제 커버할 수 있는 어, 절제할 수 있는 게 필요한데 절제를 못하는 경우가 뭐 다반사로 있다 봤을 때는 좋은 좋게 시작한 게 결국은 인상을 찌푸리는 좋지 않은 결과로 나오면은 결국 어, 좋은 자리 마련해 놓고 어, 이, 의미가 별로 없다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, 이제 음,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소통을 하게 되니까 대화가 되니까 소통이 소통을 하면은 뭐든지 이렇게 어려움이 없어지잖아요.
예, 예. 태반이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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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우리가 그러잖아요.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고.
그렇죠.
그게 뭐냐 하면은 가서 소통을 하라는 얘기거든.
예,
일종의. 그래서 소통을 안 하는 것보다, 말을 안 하는 것보다 이런 거 저런 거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은 좀 좋은 의미가 있지 않을까.
예. 감사합니다.